그런데 가끔 전화가 옵니다. 저희한테 다급하게 전화가 와서 사장님, 에스프레소가 너무 적게 추출이 된다고 그렇게 연락이 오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안녕하세요, 79커피입니다. 카페를 창업하시는 현장에 나가보거나 에스프레소 추출 세팅을 하러 현장에 나가보면 커피 머신을 세팅하는 것과 커피 그라인더의 시간을 세팅하는 것을 좀 혼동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으시더라고요. 그런데 현장에서 이렇게 에스프레소 추출 세팅을 하는 걸 도와드리다 보면 앞서 말씀드렸던 커피 머신 그리고 커피 그라인더를 세팅하는 방법, 이 세팅에 대한 개념 이런 거 헷갈려 하시고 혼돈스러워 하시는데, 그 중에 첫 번째로 커피 머신의 물량 세팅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개념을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에다가 추출 물량을 세팅해 놓는 거는 바쁜 매장, 그러니까 러쉬 타임이 있는 매장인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조금 필수적인 부분들이죠. 물론 뭐 바쁜 매장임에도 불구하고 저울로 일일이 올려가지고 에스프레소를 각 한 잔 한 잔마다 양을 정확하게 측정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러쉬 타임이 있는 비즈니스 상권이나 이런 데서 이제 장사를 하시는 우리 사장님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게 현실적으로 좀 불가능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손님들이 막 기다리고 계시는데 일일이 저울을 계속 올려가지고 하기가 좀 벅찬 부분들이 있죠. 추출하는 동안에 또 얼음도 퍼야 되고 이런 일들이 있는데, 그래서 대부분의 카페에서는 커피 머신 버튼에다가 내가 원하는 추출량, 레시피에 맞는 에스프레소 추출량을 세팅해 둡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그 세팅하는 방법에 대한 것들은 말씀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 세팅하는 방법은 제가 위에다가 링크 걸어 둘 테니까요. 그 링크 지난번 저희가 찍어 놓은 영상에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영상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그 추출 세팅을 하는 개념에 대한 부분, 이게 어떻게 혼동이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에스프레소 추출 물량 세팅은 대부분 다 카페를 처음에 오픈하실 때 이제 잘 아시는 분은 스스로 하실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원두 업체나 그 커피 머신을 납품하는 업체에서 일반적으로 세팅을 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고 세팅을 해주고 갑니다. 이렇듯 처음에 오픈을 할 때 또는 중간에 내가 원두를 바꾸게 되었을 때 레시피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 레시피에 따라서 추출 물량이 달라지게 되죠.
우리가 사용하는 레시피는 18g dosing에 40g 에스프레소를 받는 레시피다. 그러면 그 레시피대로 고정한 대로 계속 사용을 하다가 중간에 뭐 특별하게 기계가 고장이 나거나 또 세팅이 약간 틀어지는 경우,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다 그대로 이제 세팅된 값으로 쓰게 되십니다. 레시피를 만약에 바꾸게 된다. 원두가 바뀌어서 이 원두는 18g이 아니라 20g에 40g을 추출한 에스프레소를 추출하는 게 더 좋다라고 하면 그때는 추출 버튼의 세팅을 바꾸게 되겠죠. 하지만 대부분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이 에스프레소 추출 물량 세팅은 거의 손을 대지 않습니다. 물론 그 커피 머신에 달려있는 그 물량을 관장하는 부품, flow meter라고 하는데, 그게 아주 초정밀 부품은 아니기 때문에 아주 그 정확하게 딱 내가 원하는 값을 에스프레소로 추출해 내지는 못합니다. 약간의 편차가 발생은 하거든요. 그렇지만 대부분 다 그렇게 기억해 놓은 대로, 세팅해 놓은 대로 사용을 하고 계시고, 그렇게 또 장사를 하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커피 머신에 한번 세팅된 값 같은 경우에는 크게 손댈 일이 많이 없으세요. 뭐 아침에 출근해서 에스프레소 추출 루틴을 이제 가져가는 데 있어서 뭐 여러 가지 행위들을 하시죠. 예, 그럴 때 이 세팅 값을 그날 그날에 따라서 계속 바꿔주는 그런 일은 잘 하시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댈 일이 거의 없으세요. 에스프레소 머신에서 한번 설정한 그 값은 큰 문제가 있지 않는 한은 거의 비슷하게 오차가 발생은 합니다. 하지만 비슷하게 왔다 갔다 하면서 추출을 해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생기지 않는 한은 이 추출 물량 세팅은 되도록이면 손을 안 대시는 게 맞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라인더의 분쇄도를 조정하는 것과 물량 세팅하는 게 약간 혼돈스러운 부분들이 있으시죠. 그래서 그라인더 세팅에 대한 부분들로 한번 더 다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또 가끔 이런 전화가 또 종종 오기도 합니다. 대표님, 세팅해 놓은 대로 그라인딩 시간 뭐 7점 몇 초 정도로 세팅된 대로 계속 사용을 했는데 오늘 에스프레소 추출을 해보니까 18g 담았을 때 너무 빨리 나와서 분쇄도를 약간 가늘게 대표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가늘게 하고 두 번 버리고 다시 또 dosing을 하려고 해보니까 그라인더에서 갈려 나오는 분쇄 원두의 양, 즉 dosing량이 너무 적게 나와요. 이거 이상한데 왜 그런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혹시 그런 적 없으셨나요?
에이, 설마 그런 걸 이렇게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의외로 그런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자, 여러분, 우리가 사용하는 대부분의 상업용 그라인더 같은 경우에는 무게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dosing량을 결정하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대부분 다 그냥 시간 기반으로 되어 있죠. 사용하시는 그 커피 그라인더에 뭐 어떤 부분들은 위에 이렇게 중간쯤 hopper 바로 밑에 액정이 있는 경우가 있고요. 아니면 안핀 같은 경우에는 밑에 있죠. 거기 보면 대부분 다 반자동 머신인 경우에는 추출 그 그라인딩 시간이 나와 있습니다. 뭐 5초, 7점 몇 초, 뭐 9점 몇 초 이런 식으로 시간을 바꿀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액정 창이 있어요. 그렇듯 시간 기반으로 그라인딩을 하는 게 대부분 상업용 그라인더의 시스템이에요. 그 시간 기반이라는 거는 뭐냐면 이 커피 그라인더는 내가 눌러서 지정해준 7초면 7초, 8초면 8초만큼 밑에 달려있는 모터가 돌아갑니다. 모터가 돌아가면 그 모터가 7초만큼만 도는 거예요. 그러면 그 7초만큼 돌 때 모터와 연결되어 있는 <clears throat> 이 그라인더 날 있죠. 이 날이 돌아갑니다. 이 날이 7초 동안 돌아가는 거죠. 이 단순히 모터가 7초 동안 돌아갈 뿐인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날이 보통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맞물려 있으니까 이 위로 원두가 들어가고요. 이제 갈립니다. 그러면 7초면 7초만큼 돌아가면 그만큼 그냥 7초 동안 원두를 갈아낼 뿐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7초면 7초, 8초면 8초 동안 돌아가는 이 날이 날과 날 사이가 멀어지는, 그 말은 분쇄도가 굵어진다는 거죠. 날과 날 사이가 가까워지는, 그 말은 분쇄도를 가늘게 만든다는 거죠. 그러면 요 차이에 따라서 여러분 보십시오. 이 정도 텀에서 이 정도 차이에서 원두가 들어왔을 때와 요렇게 가늘어졌을 때 이 원두와 원두의 사이가 엄청 틈이 적을 때 원두가 들어와서 갈려 나갈 때 양이 동일하게 7초 동안 갈린다고 생각을 해보면 이게 이 날과 날 사이가 멀수록 양이 많이 갈릴까요? 가까울수록 양이 많이 갈려 나올까요? 그렇죠. 당연히 이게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이 틈이 좁기 때문에 밖으로 갈려 나오는 원두의 양이 동일한 시간 7초면 7초, 8초면 8초라 쳤을 때 나오는 양이 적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갈려 나오는 양이 적기 때문에 당연히 7초 동안 동일하게 갈아도 분쇄도를 가늘게 만들어주면 나오는 양이 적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7초 동안 갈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 레시피가 18g dosing이 어제는 7초여서 7초 동안 했더니 거의 뭐 7초로 했더니 18.2g, 18.3g, 뭐 17.8g 이렇게 나와서 비슷하네 하고 7초로 썼어요. 그런데 오늘 아침에 오면 세팅을 다시 잡아 주시죠. 그럴 때 너무 빨리 추출이 이루어져서 분쇄도를 가늘게 조정을 했다. 즉, 이 날과 날 사이를 더 좁게 만들어주면 어제와 똑같은 7초로 갈아낸다 하더라도 나오는 양 자체가 작게 됩니다. 어제 18g 가까이 나왔던 게 지금 한 17.5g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오늘 세팅이 다 끝난 이후에 내가 이 그라인더의 액정에 나와 있는 모터의 회전 시간을 어떻게 해줘야 어제 18g하고 비슷하게 나올까요? 그렇죠. 거기 적혀 있는 7초면 7초, 8초면 8초 적혀 있는 거에서 점 몇 초를 더 늘려줘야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7.2초, 7.3초 정도로 갈아줘야, 그래야 어제 나왔던 18g이 비슷하게 토출이 돼서 dosing이 되는 거죠. 그럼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그라인딩을 한번 해보면서 과연 진짜로 그렇게 되는지, 넓어졌을 때와 좁아졌을 때 동일한 시간으로 갈아냈을 때 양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영상을 한번 보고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자, 그러면 여기 표현되어 있는, 설정되어 있는 그라인딩 시간, 그리고 나오는 양, 그리고 분쇄도를 조정했을 때 그 나오는 양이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한번 실습을 해보면서 한번 파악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원두도 다 들어있거든요. 일단 원두를 조금 빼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4초로 설정되어 있는 데서 지금 이 분쇄도 값이 얼마냐면 한 2.5 정도, 2에서 한 반, 2에서 3 사이 정도 되거든요. 여기에 이 분쇄도일 때 4초 동안 그라인딩을 했을 때 몇 그램 정도가 나오는지 실질적으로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4초 동안 갈았고요. 14.8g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 아침에 와서 분쇄도를 조정을 하게 되면 너무 추출이 빨라서 분쇄도를 약간 가늘게 해줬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분쇄도를 2로 줄였어요. 2로 조금 많이 줄였는데 차이가 좀 많이 난 걸 보기 위해서 2로 줄였는데 분쇄도를 2로 더 가늘게 했을 때 4초 동안 갈면 몇 그램이 토출되어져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4초 동안 갈았고요. 몇 그램 나오는지 볼게요. 네, 13.8g이 나왔습니다. 약 한 1g 정도? 1g 정도의 차이가 나죠. 분쇄도를 더 가늘게 해줬을 때 나오는 토출의 양, 그러니까 그 날 1과 날 사이가 좁아짐으로 인해서 갈려서 나오는 양이 줄어드니까 똑같은 4초의 그라인딩 시간으로도 나오는 양이 약 한 1g 정도? 예, 또 사실 이거보다 조금 더 차이가 날 것 같긴 한데 아직 남아있는 분쇄 원두 때문에 그런 것 같긴 한데요. 아무튼 지금 당장 보더라도 약 1g 정도가 줄어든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2의 분쇄도에서 아까 우리가 그 추출했던 dosing했던 양만큼의 분쇄 원두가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이 분쇄 그라인딩 시간을 4초가 아니라 뭐 4.5초나 4.4, 뭐 6초든 8초든 이렇게 늘려줘야 동일한 처음에 갈았을 때 나왔던 무게만큼 더 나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모터의 회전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그 길어진 시간만큼 토출이 더 되는 거죠. 이번에는 3으로 더 오히려 굵게 분쇄도를 가져갔을 때 4초 동안 갈면 나오는 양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4초 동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6g이 나왔어요. 16.1g, 뭐 16g 이렇게 나오거든요. 아까 2.5 정도로 했을 때 2와 3 사이에 했을 때 14.8g, 2로 했을 때 13.8g. 그런데 3으로 했을 때는 1g이 더 늘어난 게 아니라 오히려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이 늘어났죠. 14.8g에서 지금 16g이니까 약 한 11.2g. 동일하게 왔다 갔다 했지만 분쇄를 굵게 하면 나오는 양이 훨씬 더 많네요. 그래서 방금 보셨다시피 분쇄도를 굵게 하면 동일한 양 시간으로 갈아내도 더 많은 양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반대의 개념에서 아침에 출근해서 에스프레소 세팅을 하는데 너무 추출이 늦다. 그래서 분쇄도를 굵게 만들고 나면 이 추출 시간, 이 그라인딩 시간을 오히려 더 짧게 4.7초나 이렇게 더 짧게 줄여줘야 14.8g이 여기 그라인딩 돼서 토출돼 나오게 되는 그런 개념인 겁니다. 네, 방금 영상에서 보고 오셨다시피 이렇게 우리가 일반적인 카페에서 많이들 사용하시는 상업용 그라인더는 무게 기반의 그라인딩 토출량을 설정하는, dosing량을 설정하는 그라인더가 아니고요. 대부분 다 시간, 모터가 돌아가는 회전 시간을 가지고 대략적인 dosing량을 가늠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최근에는 무게 기반의 그라인더들도 나오기 시작했죠. 그 중에 이제 요즘 가장 많이 쓰시는 말코닉 US GBW, 이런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라인더 안에 저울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dosing할 때마다 설정한 그 무게에 거의 정확하게 이제 그라인딩을 끝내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그라인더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그라인더들이 대부분 다 어떻죠? 아주 고가의 그라인더들입니다. 대부분 다 300만 원대를 훌쩍 넘어가죠. 후덜덜한 그런 가격인데, 그런 그라인더들을 제외한 나머지 대부분의 그라인더들은 우리 시간을, 모터 회전 시간을 이제 대략적인 토출량으로 이제 맞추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그라인더들입니다. 자, 정리를 좀 하면 아침에 에스프레소 추출 세팅을 하는 루틴대로 아침에 출근을 해서 에스프레소 추출을 해보니까 추출이 너무 빨라서 분쇄도를 조금 더 가늘게 조정을 한 다음에 그 에스프레소 추출을 어느 정도 맞추고 난 다음에 이제 어제 세팅되어 정해져 있던 7초 정도의 그라인딩 시간으로 동일하게 그라인딩을 했더니 이제 토출량이 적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그라인딩 시간을 7.5초, 7.3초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늘려줘서 그라인딩 시간을 조금 더 가져가주는 방향으로 그라인딩 시간을 세팅을 다시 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팁이 하나 있는데요. 아침에 에스프레소 추출 세팅을 잡으실 때 계속 분쇄도를 조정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정해진 dosing량, 뭐 18g, 19g 이렇게 정해진 dosing량은 저울로 어차피 계속 재실 거니까 분쇄도를 계속 손을 대는 에스프레소 추출 시간 동안에는 그라인딩 시간, 모터가 회전하는 그라인더 액정에 적혀 있는 그 시간은 되도록이면 고정하지 마시고요. 그냥 먼저 에스프레소 추출 세팅을 어느 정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제일 끝에 커피 그라인더에 적혀 있는 그라인딩 시간을 최종적으로 조정해서 그 시간 동안 회전하면 내가 원하는 만큼의 dosing량이 나올 수 있도록 맞춰줘서 아침에 에스프레소 추출 루틴을 딱 끝내는 거, 요렇게 하시면 계속해서 그 그라인딩 시간을 바꾸시는 그런 수고로움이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분쇄도를 조정하고 나면 반드시 그라인더의 그라인딩 시간을 바꿔줘야 된다는 거, 이 부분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커피 머신의 물량 세팅을 하는 것과 커피 그라인더에서 시간 세팅을 하는 부분들, 그리고 이게 에스프레소 추출과의 어떤 관계들이 있는지, 이걸 가지고 좀 혼동하시는 포인트들이 우리 카페 매장에서 현장에서 어떤 의문점들을 사장님들께서 혼돈스러워서 가지고 계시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 부분 꼭 기억하셔가지고 커피 머신의 물량 세팅은 손댈 필요 없다는 거, 그리고 커피 그라인더의 모터가 돌아가는 그 시간은 에스프레소 추출 세팅이 어느 정도 마무리된 최종적으로 이제 고정을 해서 내가 원하는 양만큼을 이제 토출해내는 그런 방식으로 세팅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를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어떻게 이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나 이 내용에 대해서 조금 궁금하시거나 조금 더 추가적으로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댓글 달아주시면요, 거기에 저희가 추가적으로 정보를 제공하거나 아니면 다른 영상을 또 찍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79커피였습니다. 안녕!